이렇게 펀드 운용 실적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결정이 나게 되거든. 그래서 이 내가 내는 보험료 일부를 주식이나 채권에서 투자하게 되니까 당연히 수익률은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지. 그래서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잘 굴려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면 좋은 상품. 반면에 잘못 운용하면 나쁜 상품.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그쵸. 연금액이 줄어들 수 있다.
그렇지. 근데 연금액이 줄어드는 거에 대한 하한이 없으면 그것도 힘들잖아.
그쵸.
그래서 보증형 연금이라 그래가지고서 연금을 가입하면서 최저 보증을 해주는 형태의 변액연금도 선택할 수는 있어.
음, 아하.
이만큼은 무조건 해주겠다.
그렇지. 예를 들어서 네가 낸 원금의 백이십 퍼센트는 연금으로 받아갈 수 있게끔 보험회사가 보증을 해준다. 이런 형태의 상품들은 있어.
어. 그럼 그런 걸 공짜로 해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보증 비용이 발생을 하지. 그래서 보통 변액연금을 가입할 때에는 보증형을 만약에 내가 판매하고 싶어.
아, 그쵸.
판매 회사 입장에서. 그러면 항상 미보증형하고 두 개를 같이 비교해서 설명하게 되어 있어.
음,
그럼 미보증형 같은 경우에는 보증이 없는 대신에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보증 비용이 없으니까 어, 기대 수익률이 약간 높아질 수는 있겠지.
음,
반면에 보증형 같은 경우에는 채권에 대한 의무 투입 비율이라든가 보증 비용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정성을 높이고 기대 수익은 약간 낮아지는.
음.